그림 가와 같이 중심이 원 점 오인 원형 도선 P와 무한히 긴 직선 도선 큐알이 엑스와이 평면에 고정되어 있다. P에는 세기가 일정한 전류가 흐르고 Q에는 세기가 아이 제로인 전류가 마이너스 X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그림 나는 가의 피큐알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B를 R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아이알에 따라 나타낸 것으로 아이알이 아이 제로일 때 O에서 자기장의 방향은 엑스와이 평면에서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이고 세기는 비원이다. 피큐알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한번 방향과 세기를 한번 정해봅시다. 피큐알이고요. 아이 제로일 때. 음. 아이알이 아이 제로일 때입니다. 자, P는 몰라요. 그러면 비피라고 잡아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D분의 아이 제로를 B로 놔봅시다. 그러면 Q에서는 나오는 방향으로 B예요. 자, R에서는 이분의 일 B가 되겠죠. 자, 그리고 전체 합친 게 나오는 방향으로 비원이래요. 자, 일 점 오 아이 제로에서는 비피 그대로고요. B, B 그대로고요. 자, 일 점 오 배 됐죠. 그러면 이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삼비가 되고요. 이때는 합성 자기장이 영이 된대요. 자, 그러면 지금 나오는 방향이었었는데 이 아이알이 커져서 R에 의한 자기장이 세지니까 영이 됐으니까 얘는 들어가는 방향이 돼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영이 되려면 얘보다 얘가 작죠? 그러면 비피도 들어가는 방향이 돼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비피는 들어가는 방향으로 사분의 일 B여야 되고요. 자, 여기에다가 사분의 일 B를 넣으면 사분의 삼비가 되고 B를 해서 빼주면 비원도 사분의 일 B네요. 자, 보기를 봅시다. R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 자, O에서 들어가는 방향이 되려면 마이너스 Y 방향이 돼야 되겠죠? O에서 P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들어가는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 아니고요. 자, O에서 P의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사분의 일 B인데 비원도 사분의 일 B죠? 그러면 디귿은 맞는 보기죠. 기역과 디귿이 맞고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